제가 미니어처 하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최명빈한테 받은 그 뭐지? 그거 뭐니? 그거 뭐니? 이거 타르트 이거 DIY로 한번 만들 거예요. 미니어처 타르트. 한마디로 미니어처 타르트 DIY 만들죠. 그 내용물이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 섞어 판과 이쑤시개가 있는데, 이쑤시개 이렇게 있고, 이쑤시개를 제가 이런 거 완전 못 뜯는 사람이거든요. 지금 잘 뜯어졌네? 어쨌든 원래 못 뜯는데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어쨌든 여기다가 주제경화제를 1:1 비율로 해주시기 전에 과일 그런 거 얹어줘야죠. 천장. 좀 미리 붙여놨고 까먹을까봐. 그러다 딴 방법 까먹을 뻔. <laughs> 이게 과연 내 작품 보관함 통에 들어갈까 이게? 안 들어갈걸? 100%? 100%까지는 아니고 좀 안 들어갈 것 같아. 작품통이 제가 좀 작거든요. 근데 좀 다이소 가서 살 거라서. 아싸, 완전 내일 제주도가 완전 좋아. 그러니까 휘핑을 이렇게 해주시고, 타르트판을 방금 만든 거라서 안 굳었어요. 아니, 걔가 타르트판을 줬었는데 이게 뭉개져가지고 안 말릴 때 넣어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, 이건 제 출처, 이거 제가 지어낸 거 만들게요. 휘핑. 아, 제 출처 아니고 사탕손님? 그 출처예요. 그분 출처예요. 이런 식으로 휘핑 만들어줬고, 너무 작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해줬고, 먼저 과일을 얹어줄 건데, 전 과일을 딸기를 얹어줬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딸기. 이거 내 사랑 딸기. 제가 완전 딸기 진짜 좋아하거든요. 딸기 팬. 딸기가 연예인이었으면, 아, 난 딸기 팬이었음. 그 정도로 완전 진짜 저 딸기 좋아해요. 제가 샤이니를 좋아하는데 얘는 좀 에이핑크인데 저는 에이핑크를 좋아해요. 그보다는 아니지만은 바로 그 아래로 내려갈 것 같아요. 순위가.
어쨌든 이런 식으로 저는 너무 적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더 박아줬다죠? 아닌가? 딱 맞나? 잘 모르겠어요. 저도 미리 보지 않았거든요. 이거 더빙이 아니라서. 더빙이 아닌데 어떻게 미니 모습을 짐작할 수 있겠어요. 이거 디자인 출처 없으면은 이거 제 출처고요. 저는 아무 분 영상 이거 참고 안 했고 실험만 참고했습니다. 어떤 분은 만약에 예외예요. 만약에 제 출처인데 이거는 제 100% 제 출처이고요. 막 이런 분들 있더라고요. 진짜 그런 일 없기를. 진짜 디자인 제 출처이면은. 아니 완전 진짜 그러면은 저 진짜 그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. 아, 진짜 과일 타르트 만들 거예요. 어쨌든 나 진짜, 아, 나 아닌다. 저 진짜 진짜 그런 거 진짜 싫어해요. 진짜 그렇게 한 사람 진짜 저 신고하거든요. 저 신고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진짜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대처 방법은 안 알려드릴 거예요. 궁금하시면 직접 해보세요. 장난이고 진짜 도용하는 일 없기를. 도용인가? 뭔가 어쨌든 그런 일 없기를. 토핑 잘릴 때 왜 난 안 잘리지 잘? 오늘 친구 집 가서 그 미니어처 만들었는데 별로 안 만들었어요. 그냥 교환후기 찍고 막 못 만들었더라. <laughs> 저는 그냥 몰드만 거의 떴지 안 했어요 미니어처. 진짜 짠해볼게요. 뭐 했나. 아, 그거 만들었다. 그거 약과.
아, 걔가 미니 지퍼백이 없다고 레진을 못 넣어줬어요. 그 뭐지? 그 미니 지퍼백 없다고 못 넣어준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괜찮아요. 어차피 저 엄청 소소하거든요. 귤. 아, 나 갑자기 왜 교환 얘기하고 있지? 이거 타르트인데? 다음에 좀 모양을 예쁘게 해줘야 되는데 저는 엉망이에요. 그리고 타르트가 너무 커. 하면서 이게 안 말라가지고 눌렸어. 이렇게 좀 다듬자 이렇게. 토핑 늘리는 줄? 아, 늘리는 줄? 늘리는 줄이네. 늘르는 또 뭐지? 밀레오레. 아, 저 밀레오레 진짜 가고 싶다. 아니, 밀레오레 가고 싶은데 막 밀레오레 비싸다고 막 못 가게 하거든요. 그리고 막 저희가 멀미가 엄마가 심하셔가지고 제가 고학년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엄마가 혼자 못 가기도 하거든요. 가까운 이마트에도 못 가게 해요. 광명시에 사는데 제가 바로 제 집에서 바로 이마트가 보이거든요. 그리고 얘가 준 이쑤시개가 어디 갔지?
여기 있다. 아, 귀찮아서 안 찾다가 인제 발견했어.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. 이왕이면은 이거를 좀 말린 다음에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. 아니면은 세게 막아주던가. 전 둘 다 아니에요. 세게 박지도 않고 그분이 굳히지도 않고 둘 다 아니에요. 약하게 막고 굳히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붕붕붕붕붕 우주에 온 것처럼 같은 거 보이시죠? 그 레진은 여러 가지 과일이 섞여있기 때문에 색감은 안 냈어요. 일부러예요. 저도 일부러. 진짜 당황해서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일부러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완성됩니다.